정성훈 위임 목사님의 실패를 딛고 전진하라라는 제목의 말씀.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서 11절. 10절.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11절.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국가를 대표하는 선수들의 그 선발 과정을 보면 그 기준이 지극히 까다로울 뿐만 아니라 엄정하고 엄격한 그러한 평가를 통해서 결정된다고 합니다. 선수들의 그동안의 성적을 종합해서 최고로 적합한 선수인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량이 얼마나 뛰어난가도 봐야 하고 또 그에게 타고난 재능이 있는지 여부도 점검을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모든 정보들을 수집을 해서 국가대표에 어울릴 만한 자격이 있는 그러한 선수를 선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발 과정에서 최종적으로 거치는 그 테스트가 하나 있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FAQ라고 합니다. 이 FAQ라고 하는 말은 Failure Affinity라는 단어의 약자입니다. Failure라는 실패, Affinity라고 하는 친화, 그리고 Quotient라고 하는 지수. 그러니까 실패 친화 지수를 테스트한다는 것입니다. 경기에는 반드시 승패가 갈라지기 때문에 실패를 했을 때 그 실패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 실패의 중압감을 어떻게 떨쳐버리고 다음 경기에 임할 수 있는가, 실패를 극복하는 그러한 능력을 측정하는 그 테스트가 실패 친화 지수 테스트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실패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특히 운동선수들의 경우 이기는 것만은 아니지 않습니까? 실패를 밥 먹듯이 하면서 위대한 선수로 성장해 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실패로 인한 좌절감, 열등감, 그리고 상실감을 누가 빨리 극복해낼 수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가 결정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기량이 뛰어나고 실력이 출중하다 하더라도 실패 친화지수가 떨어지면 실패할 확률이 그만큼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량이 좀 부족하고 실력이 모자란다 하더라도 실패 친화지수가 강하면 강할수록 강인한 정신력을 가지고 경기에 임하기 때문에 그만큼 성공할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선수들이 되는 그 모습을 살펴보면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패 친화 지수가 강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그 실패로 인한 상실감, 좌절감, 열등감을 극복하는 능력이 탁월할 뿐만 아니라 실패에도 흔들리지 않는 정신력을 가지고 시합에 임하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언제까지나 실패를 경험하지 않고 성공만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을 성공과 실패로 나누는 것 자체가 모순이긴 하겠습니다만은 성공과 실패로 나눠본다면 성공보다는 실패가 훨씬 더 많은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할 때 신앙을 가지고 실패를 극복해 나가기 때문에 우리 신앙인들의 삶도 실패를 통해서 점점 성숙해져 가고 점점 영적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패를 딛고 전진하지 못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실패를 적으로 간주하는 것입니다. 쳐서 무찔러야 될 원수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성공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있다 보면 실패를 인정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실패를 했다는 사실을 애써 부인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내 사전에 실패란 없다라는 말을 하면서 실패와는 상관없이 성공지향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문제는 실패를 인정하지 않을 때 실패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을 놓쳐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패를 부인하다 보면 실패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마저 부인해버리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결국 실패를 인정하지 않으면 실패를 통해서 교훈을 얻지 못하고 유익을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서 실패를 반복하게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02년 우리나라 축구 국가대표팀을 감독하면서 월드컵 경기에서 세계 4강의 자리에 오르게 한 인물이 있습니다. 명장 중에 명장이라고 알려진 감독에 있어서는 전설적인 인물인데 히딩크라고 하는 이 감독이 감독으로 부임하자마자 한 일이 뭐냐면 그 세계 내노라 하는 그런 축구 강국들과 시합을 평가전을 벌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왜 그런 위험한 도박을 하느냐는 식으로 히딩크의 그런 의도를 알지 못한 채 비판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3대0, 4대0, 5대0. 그래서 히딩크에게 붙여진 별명이 5대0이라는 별명 아닙니까? 여론이 빗발치기 시작합니다. 저렇게 패배만 해서야 앞으로 월드컵 경기에서 어떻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겠느냐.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선수들에게도 문제가 있을 것이고 감독에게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전에는 만만한 상대를 골라서 시합을 펼치다 보니까 성적이 그 나름대로 잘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결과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아, 우리나라 선수 괜찮네. 아, 국가대표팀 잘하네. 이런 착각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 착각을 단숨에 깨트린 감독이 히딩크 감독입니다. 여론이 빗발치고 점점 감독을 해임해야 된다는 이런 극한 상황에 이르게 되자 히딩크가 기자회견을 자청하고 나섰습니다. 기자들이 묻습니다. 실패 원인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감독이 제대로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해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러한 질문에 히딩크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실패는 좋은 친구입니다. 왜냐하면 실패를 통해서 성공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성공을 위한 지름길이, 걸음이 바로 실패입니다. 우리 선수들이 내가 장담하기에 여러 번 실패를 통해서 뭔가 큰 교훈을 얻었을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대표 선수로 활약했던 김남일 선수가 기자회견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3대0, 4대0, 5대0으로 막 내리치고 패배할 때는 이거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 스스로도 자신들의 실력이 너무나 보잘것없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실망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꾸 치다 보니까 속에서 뭔가 하나가 올라오는 게 있는데 그 올라오는 게 뭐냐면 오기였다고 합니다. 그래, 한번 까짓 거 부딪혀보자. 전에는 축구 강국하면 벌써부터 주눅이 들어서 제대로 된 플레이를 하지 못했는데 여러 번 지고 나니까 더 이상 잃을 게 없다. 한번 붙어보자. 그리고 상대방이 잘하는 것을 배우기 시작하고 새로운 기술을 스스로 습득하면서 기량을 키워나갈 때 강국과 맞붙어도 절대 밀리지 않는 그런 수준에까지 올라간 것이 아닙니까? 실패를 적으로 아는 한 계속해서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 우리가 실패를 딛고 전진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부정적인 자화상을 그리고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안 돼. 나는 질 수밖에 없어. 나는 틀렸어. 나는 가망성이 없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향해 너는 실패자다라는 사실을 주입해 버립니다. 앤 랜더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큰 손상이 뭐냐? 가장 큰 손상이란 자기 자신에 대한 불신감이다. 자기 자신을 실패자로 못을 박아놓고 그리고 실패를 다루려고 하니까 실패가 제대로 극복되지 못하는 것이다. 실패에 대한 자화상을 우리가 어떻게 그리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할 수 없다는 이런 부정적인 자화상이 그려지게 되면 일어날래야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유명한 상담 심리학자인 마틴 셀리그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실패자라고 규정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나타나는 두 가지 특징이 있다. 하나는 실패를 내면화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실패를 외면화하는 것이다. 실패를 내면화한다는 말은 자기 자신을 실패자로 규정하면서 자기 자신을 자학하고 비하하고 비난하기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이 실패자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자기 자신이 더 이상 일어날 수 없다는 그 사실을 자책하면서 자학하게 되면 그 사람은 영영 실패를 딛고 일어설 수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패의 외면화라고 하는 것은 그 실패의 탓을 자기에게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문제의 원인을 자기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찾는 것입니다. 실패를 자꾸 외부 탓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환경이 그래서, 조건이 나빠서, 태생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든 것을 외부 탓으로 돌리다 보면 성장할 기회를 놓쳐버리게 되고 결국 성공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패에 대한 부정적인 자화상을 빨리 바꿔야 합니다. 할 수 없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는 부정적인 자화상을 극복하고 성공하는 자화상으로 바뀌어서 보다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실패를 딛고 전진하지 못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크기 때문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하나같이 중도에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실패를 해서가 아니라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크기 때문에 중단하고 포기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패 90%는요, 실패해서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스스로 그만둬버리기 때문에 실패한다는 거예요. 실패가 두려우니까 그냥 그만두고 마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그 실패로부터 도피하려고 애쓰다 보면 편안한 방법을 찾게 되고, 편안한 방법을 찾다 보면 결국 그 실력이 성장하지 못하고 주저앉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실패한 영혼들에게 언제나 힘과 격려의 말을 아끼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너는 실패했으니 끝이야 라는 식으로 우리를 무시해버리거나 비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실패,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나를 믿으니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강하게 붙들어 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시는 이 말씀을 듣고 모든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실패를 딛고 전진할 수 있을 거예요? 실패 기간이 짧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실패는 우리에게 상처를 가져다 주기도 하고 때로는 고통을 안겨주기도 하지만 그 기간은 짧다. 반드시 신속히 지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고난의 기간은 잠깐입니다. 여러분, 고난의 기간이 잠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고난이 주어졌을 때, 실패가 찾아왔을 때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인내하며 영광의 그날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실패가 잠깐이 아니라 영원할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언제까지나 실패를 계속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그로 하여금 실패를 딛고 전진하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실패의 기간은 잠깐입니다. 이 잠깐이라는 시간 동안 실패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점검해보고 실패를 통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며 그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나갈 때 실패를 딛고 전진하는 그런 멋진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실패를 딛고 전진할 수 있을까요? 실패 후에 찾아올 미래를 기대해야 합니다. 실패의 순간은 잠깐이라 하더라도 매우 아픕니다. 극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참으신 것은 십자가 후에 주어질 영광을 바라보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미래에 주어질 성공, 미래에 주어질 영광을 생각한다면 잠깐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 실패의 아픔은 얼마든지 극복해 나갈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고난 후에 주어질 축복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말씀 10절 후반절 말씀 보겠습니다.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전혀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실패를 통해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온전케 하시고 굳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케 하셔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패의 경험을 하고 계십니까? 실패로 인해서 심히 괴로운 그런 상황에 처해 계시지는 않습니까? 가난이라는 실패, 질병이라는 실패, 합격에서 떨어졌다는 실패, 낙방했다는 실패가 우리를 엄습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실패를 통해서 우리를 더욱 견고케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우리를 굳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케 하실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실패를 딛고 전진할 수 있을까요? 실패의 끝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10절 전반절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모든 은혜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성공에는 영광이 따르지만 실패에는 은혜가 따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성공에는 영광이 따르지만 실패에는 은혜가 따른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하고 지금까지 제 목회를 이끌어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성공한 사람은 영광을 받습니다. 그런데 실패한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습니다. 여기에 실패를 딛고 전진할 수 있는 비결이 있는 것입니다. 실패가 끝이 아니라 은혜가 끝이다. 이건 제가 한 말입니다. 실패가 끝이 아니라 은혜가 끝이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 실패한 자를 찾아오셔서 손을 내밀어 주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실패를 딛고 일어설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그 은혜가 내게 임할 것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성공한 자를 찾아오시기보다 실패한 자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실패했다 하면 관계를 끊으려고 합니다. 가까이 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그 사람과 상관없는 존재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실패할수록 가까이 다가오시는 분이시요, 찾아오시는 분이시요, 손을 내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모든 은혜 하나님이 하시는 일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실패한 모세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실패한 다윗을 찾아오십니다. 실패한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실패한 바울을 찾아오십니다. 실패한 자를 찾아오셔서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내가 약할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강하게 하셨도다. 이 은혜를 믿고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으로 세우시고 사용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실패로 우는 자를 찾아오십니다. 실패의 상처로 힘들어하는 자들을 찾아오셔서 내니 두려워 말라, 힘을 내라, 다시 일어서라. 내가 다시 일어설 힘을 주리라. 붙들어 주리라. 주님께서 약속하시는 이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믿음으로 나아가 승리의 삶을 마침내 거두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